대전이야. 대전 왜 왔어? 나 삼촌 보려고. 영탁 삼촌, 끊어. 근데 내가 왜 탁쇼에 나와? 내가 왜 탁쇼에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, 아, 영탁 삼촌! 이게 나? 이게 나? 내가 왜 탁쇼에 나와? 빰빰.
와, 와우, 와우, 하이파이브, 야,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와우, 대단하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안성에서 온 영탁 삼촌 찐팬 이나희라고 합니다.
자, 오, 나이가 이렇게 사연을, 오케이, 삼촌 사연을 한번 먼저 읽어볼게. 괜찮지, 괜찮지? 자, 사연을 제가 한번 먼저 잠깐 읽어볼게요. 자, 안녕하세요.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영탁 삼촌의 열혈 홍보대사를 담당하고 있는 삼촌의 폼 미친 중학생 소녀 팬입니다. 저는 점심시간마다 교실 TV로 폼 미쳤다 뮤비를 반복 반복 재생시켜서 선생님과 친구들을 세뇌시켰어요. 삼촌의 망사 의상에 문화적 충격을 받은 친구들도 있었지만 친구들도 삼촌에게 푹 빠졌답니다. 부모님께서는 심하게 나대는 저의 성격에 걱정을 하셨지만 영탁 삼촌과 비슷한 점들이 많다며 <laughs> 응원해 주십니다. 제가 뭐든지 대충이 없고 성격도 아주 급하거든요. 우리 가족은 모두 영탁 삼촌의 팬이에요. 아빠는 엄마를 위해 삼촌의 모든 굿즈를 구매해 주시고요. 다 같이 힘센 여자 강남순을 보다가 삼촌이 나오면 한 목소리로 나왔다! 라고 외칩니다. 탁쇼를 보고 나면 엄청난 에너지가 제 안에 흡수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삼촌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정말 할 말이 많은데요. 너무 길면 사연이 안 뽑힐 것 같아서 <laughs> 삼촌 얼굴 보고 말할게요. 삼촌 쏴랑해요. 하트 하트 하트. 신청곡은 삼촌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비와 당신입니다.
자, 이나희 양의 사연 읽어드렸고요. 오늘 나희의 온 가족이 다 출동했다고 합니다. 아빠, 엄마, 언니, 동생, 나희까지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 맞나요? 어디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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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요.
아버지는 지금 뒤에,
네, 아버지. 아버지 어디 계세요? 아버지 저기 계시네. 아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언니는 시험 때문에 오늘 하루 못 왔어요.
<laughs> 네. 아이고.
지금 아버지가 혼자 떨어져 계셔서 저 엄마랑 떨어졌잖아요.
네네. 네네.
상심이 크세요 지금.
<laughs> 자, 오늘 사실 저는 저 나희 동생이죠.
승혁이.
예, 승혁이 알아요. 저 승혁이를 봤었잖아요. 탁쇼에 와가지고 그때 인사 한번 했죠, 그죠? 예. 근데 누나네, 그죠?
네.
와, 누나. 자, 나희랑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 질문하고 싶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가 궁금하죠?
제가 꿈이 이제 영탁 삼촌처럼 다른 사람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그런 가수가 꿈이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 엄마께서 제 얼굴이 너무 커서 나희야 너는 절대 가수가 될 수 없어. 제가 이 말에 너무 상처를 듣고 영탁 삼촌께 이제 진심 어린 조언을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. 영탁 삼촌이 보시기에도 제 얼굴이 그렇게 큰가요?
아, 나희야. 정말 다행인 게 화면에 작게 나와. 이게 제일 중요해. 제일 중요해. 나도 뭐 얼굴이 작은 편은 아니지만 화면에 되게 크게 나오거든? 근데 얼굴이 요만하게 나와서 어머니 이러면 해도 돼요. 그죠? 나야, 이건 농담이고 정말 얼굴이 크지 않고요. 그리고 그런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 아니에요. 가수는 얼마나 내 이야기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요 카메라 여기 보면 되겠네. 내 이야기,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얼마나 더
삼촌 얼굴 너무 작아요.
멜로디에 잘 담아서 전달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한 거야. 그지? 그러려면 가수가 하려면 또 여러 가지 기초 연습들 같은 것도 많이 게을리하면 안 되겠죠. 그죠?
네.
어떤 연습들을 하고 있어요?
제가 합창부도 하면서 항상 학교에서 대회 같은 거 있으면 항상 나가고 경험을 쌓고 하면서 제 스스로를 키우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학교에서 이제 친구들이나 여러 공간에서 좀 자신을 뽐냈던 그런 노래 있으면 한 소절 부탁해도 될까?
그러면은 제가 모든 장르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
너 정말 나랑 비슷한 점이 많구나.
제가 오늘은 이제 곧 연말이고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캐롤송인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라는 곡을 <laughs> 제가 가사를 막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.
오케이, 너무 좋아. 그럼 삼촌이 가능하면 화음을 넣어줄게. 가능하다면.
아, 근데 제가 이제 학교 축제 준비 때문에 지금 목이 좀 쉬어가지고 평소에 10분의 1도 안 나와요.
여러분, 10분의 9를 감안하고 들어주십시오.
그러면 몇 소절만 불러보겠습니다. 중요해서. I don't want a lot for Christmas. There is just one I think. 가사 틀렸어요. 어떡해.
There's just one thing I thing부터지. 오케이.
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. I don't care about the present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. I just want you for my own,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. Make my wish come true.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.
여러분, 해도 될 것 같은데요? 박수 한번 주세요. 오케이. 아, 너무너무, 야, 노래 너무 어머니 노래해도 될 것 같은데요, 어머니. 근데 나이가 노래도 노래인데 노래뿐만 아니라 어떤 것을 하더라도 그냥 한가닥 하겠네요, 그죠? 약간 그런 느낌이 드시죠? 여러분은 지금 예비 슈퍼스타의 첫 무대를 보신 겁니다. 탁쇼에서.
영탁 삼촌 나중에 TV에서 봬요.
그래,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.
만나게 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삼촌 올라갈게. 고마워. 또 할 말 있어? 오케이.
혹시 부탁이 좀 있는데요.
부탁, 부탁, 부탁.
영탁 삼촌 데뷔일이 18주년이라고 들었어요. 저희 어머니, 아버지 결혼기념일도 18주년. 혹시 사인 한 번만.
사인, 사인, 사인. 어머니는 이미 꺼내고 계세요. <laughs>
저희 집 맨날 이제 혹시 모를까 해서 앨범하고 네임펜 세트를 들고 다녀요.
아하.
<laughs>
오케이. 제가 그러면 삼촌 뭐라고 써줄까?
혹시 저희 가족 이름 한 번씩만 써주실 수 있으세요?
자, 일단 아버지 이자, 성자, 네, 성, 기자. 어머니는 최자, 해자, 여이요. 네. 숲자, 네, 숲. 그 저희 시험 때문에 못 온 이윤우요, 이윤우. 윤. 우요. 그 가장 이제 중요한 이나희. 그 명진혁입니다. 와, 어떡해. 이거 이제 못 버려요. 이거 깡땡이 돌려줘야 돼요. 감사합니다. 와.
아.
자, 여러분 남은 관람 화이팅!
<laughs> 자, 나이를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. 나이 대박이다. 아, 나이 대박이야. <laughs> 야, 얼마나 좋으실까요? 저 부모님, 아버지 어머니께서는 저렇게 싸울 일이 없으시겠어요. 싸우더라도 나이가 한마디 하면 다 풀리시겠네, 그죠? 아유 참 부럽다고 할 뻔했어요. 하도 부럽다는 말을 좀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이제. <laughs> 자, 나이의 신청곡. 야, 이걸 또 들었다고요? 사랑의 콜센터에서. 자, 비와 당신 불러드리겠습니다.